안녕하세요. 굿해피라이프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만 65세 이상이 되시는 어르신들께 국가에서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이게 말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셔서 그냥 지나치고 계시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어르신들께 지원되는 혜택으로는요. 교통비는 물론이고요. 임플란트나 약값 지원, 병원비 환급, 문화활동비, 휴대폰 요금 할인까지. 진짜 생각보다 다양한 혜택들이 쏟아져 있어요. 이 외에도 지자체에서 따로 운영하는 복지 서비스도 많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는 노인 인구가 훨씬 더 늘어날 거고 우리나라 전체 인구 구조도 점점 달라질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의 노인 복지 정책이 그만큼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요, 이 혜택들은 내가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알아서 챙겨주지 않아요. 그래서 더더욱 놓치면 손해인 거죠. 참고로 내년부터는 1960년생 분들께서 법적으로 노인으로 인정되시는데요. 그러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쫙 늘어납니다. 이 좋은 걸 놓치면 안 되겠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하나, 교통비 할인 혜택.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서울을 비롯한 전국 주요 도시에서 도시철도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신분증이나 교통카드만 있으면 지하철 요금을 내지 않고 편리하게 다니실 수 있죠. KTX, 새마을호, 무궁화호 같은 일반 열차는 30, 통근 열차는 퍼센트까지 할인되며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같은 항공사에서는 최대 10%까지 항공료가 감면됩니다. 또한 국내 여객선을 이용하실 때는 20% 할인 혜택이 주어지니 이동이 잦은 분들이라면 교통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둘, 임플란트 비용 지원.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임플란트 시술을 2개까지 건강보험 적용을 받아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본인 부담금이 10%, 일반 어르신도 30%만 부담하면 돼요. 이전에 틀니 지원을 받으셨더라도 임플란트는 별도로 신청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치과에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치아가 건강해야 식사도 즐겁고 일상도 편안해지니까요. 셋, 약제비 지원. 나이가 들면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으로 약을 꾸준히 드셔야 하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약값이 은근히 부담되실 수 있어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예를 들어 전북 함양군은 75세 이상 어르신께 질병당 월 5,000원, 최대 2만 원까지 약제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경기도 용인시처럼 고혈압이나 당뇨로 병원 진료 후 약을 처방받으면 진료 일수에 따라 최대 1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곳도 있어요. 이런 지원은 대부분 가까운 보건소에서 신청하실 수 있으니 내가 사는 지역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넷, 의료비 환급제도, 본인 부담 상한제. 진료나 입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경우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를 통해 일정 금액 이상 지출한 의료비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가입자라면 누구나 가능하고 특히 환급 대상자의 절반 이상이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해요. 매년 8월쯤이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 대상자에게 안내문을 보내드리는데요. 그 안내문을 받으시면 꼭 기한 안에 신청하셔야 실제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자칫 놓치기 쉬운 혜택이니 주변 어르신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섯, 문화시설 입장료 감면. 어르신들이 여가 시간에 문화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다양한 문화시설에서 입장료를 크게 할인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경복궁이나 창덕궁 같은 고궁, 국립중앙박물관이나 지역박물관 같은 박물관, 각 도시의 도심공원, 그리고 국립현대미술관과 같은 미술관 등에서 입장료가 무료이거나 50% 이상 할인됩니다. 뿐만 아니라 시청이나 구청에서 운영하는 공연장에서도 공연 티켓을 절반 가격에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어르신들이 삶의 질을 높이고 문화적 소외 없이 다양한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신분증이나 경로우대증을 지참하셔서 시설 매표소에 문의하시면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통신요금 감면. 스마트폰 사용이 일상이 된 요즘 어르신들께서도 통화와 문자, 인터넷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통신요금 감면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이 혜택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한 달 동안 휴대폰 요금이 22,000원 미만이면 요금의 50%, 최대 11,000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즉 2만 원이 청구되었다면 10,000원만 내시면 되고 22,000원이 청구되면 11,000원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이 제도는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께 특히 유용하며 가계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 또는 이용 중인 통신사 대리점, 그리고 복지로 누리집이나 정부24 웹사이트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서류나 절차가 궁금하신 경우 주민센터에 전화로 먼저 문의해 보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곱, 주택연금 제도. 집은 있으나 현금이 부족한 어르신께 주택연금은 든든한 생활자금이 됩니다. 공시가격 12억 원 이하 주택을 가진 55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하며 집을 팔지 않고 계속 거주하면서 매달 일정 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와 집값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고 부부 중 한 분이 돌아가셔도 나머지 분은 계속 받을 수 있도록 보호됩니다. 신청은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가능하며 상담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노후 준비 서비스.
은퇴 후 삶, 준비 없이 맞이하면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노후 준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히 연금만 받는 것이 아니라 재무, 돈 관리, 건강, 여가 활동, 인간관계까지 어르신의 삶 전반을 체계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돈은 어떻게 써야 오래 버틸 수 있을까? 건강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을 때 어떻게 외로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 같은 고민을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공단에서는 일 맞춤 상담도 가능하고 어르신을 위한 노후 설계 교육 프로그램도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 배우며 준비할 수 있는 기회도 함께 제공됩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전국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참여하실 수 있고 사전 예약만 하시면 누구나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시면 앞으로의 삶이 훨씬 더 편안하고 행복해지실 수 있습니다. 아홉, 노인 일자리 지원. 경제적으로 도움이 필요하거나 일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싶으신 어르신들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큰 힘이 됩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어르신은 공익활동형 일자리에 참여하실 수 있고 60세 이상이시면 사회서비스형이나 시장형 일자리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공익활동형은 지역 환경정비나 봉사활동 등 비교적 부담이 적은 활동이고 사회서비스형은 어린이 돌봄이나 학교 안전지도 등 도움을 주는 활동, 시장형은 카페 운영, 택배 분류, 매장 보조 등 소득 창출이 가능한 일자리입니다. 일을 하면서 월 20만 원에서 60만 원가량의 활동비나 급여를 받을 수 있으며 사회에 기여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기회이니 꼭 한번 알아보시길 권합니다. 가까운 노인 일자리 센터나 시, 군, 구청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10. 디지털 배움터 교육. 요즘은 병원 예약, 버스 시간 확인, 식당 주문까지도 스마트폰이나 키오스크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우신 어르신들을 위해 디지털 배움터 교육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스마트폰 기본 사용법부터 키오스크로 음식 주문하는 방법, 문자 보내기, 사진 찍기 등 생활에 꼭 필요한 디지털 기술을 처음부터 쉽게 알려드립니다. 교육은 온라인 강의도 있고 직접 배우실 수 있는 오프라인 수업도 있어서 어르신께 편한 방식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비는 무료이며 기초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알려주니 처음이시더라도 걱정 없이 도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디지털 배움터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11. 치매 조기검진 및 치료비 지원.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효과가 훨씬 좋기 때문에 무엇보다 초기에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 60세 이상 어르신은 보건소에서 무료로 치매 선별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정밀 진단검사로 이어지며 가구 소득이 중위소득 120% 이하이면 진단검사비 최대 15만 원, 감별검사비 최대 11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또한 실제로 치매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약값과 진료비 본인 부담금도 매달 최대 3만 원까지 지원되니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며 치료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검진은 가까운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12. 백내장, 녹내장 검사 및 수술비 지원. 나이가 들수록 시야가 흐릿해지거나 눈이 침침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백내장이나 녹내장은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0세 이상 어르신은 보건소를 통해 무료 안과 검진을 받을 수 있고 소득 조건이나 건강 상태가 맞는 경우 수술비도 함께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한 이 제도는 지역 보건소에서 수시로 접수하니 평소에 눈이 불편하셨다면 꼭 한번 문의해 보시고 조기에 검진 받으시길 권합니다. 13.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혼자 사시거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께는 누군가의 따뜻한 돌봄이 꼭 필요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상황에 맞춰 직접 방문 돌봄, 전화로 안부 확인, 외출 동행, 식사 준비와 집안 청소, 병원 동행과 약 복용 안내까지 폭넓게 지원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소모임 활동, 평생교육, 정서 지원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되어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고 마음까지 따뜻하게 돌봐드립니다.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지역 돌봄 수행기관에서 가능하며 혼자 지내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어르신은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5년부터 달라지는 어르신 복지 혜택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교통비 할인부터 의료비 지원, 통신요금 감면까지 알고 계시면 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참 많았죠. 이런 혜택들을 잘 챙기셔서 경제적인 부담은 조금 덜고 건강하고 여유 있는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만 말씀드린 혜택들은 지역이나 지자체마다 운영 방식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정확한 내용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문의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 신청 방법이나 필요한 서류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도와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